양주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 마련한 공개 강좌가 있었습니다. 자녀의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진지한 고민, 지금 함께 하시죠. 양주 정신건강증진센터 주최 스마트폰 사용 공개 강좌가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주제가 스마트폰인 만큼 학부모들의 관심이 뜨거웠는데요. 먼저 임미향 서울탑 맘클리닉 원장의 강의에선 스마트폰에 빠져드는 자녀들의 심리와 이유, 문제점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스마트폰 중독이란 말도 있듯이 그 영향력은 생각보다 컸는데요. 스마트폰 과다 사용은 주의력 부족과 우울증, 사회성 결여 등을 초래해 학부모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증가하게 되게 민망하잖아요.
권용실 가톨릭대 교수의 강의에선 이젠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스마트폰을 보다 건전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함께 고민해봤습니다. 모두의 문제인 만큼 어른들의 스마트폰 사용 역시 조심해야 하는데요. 청소년들의 건전하고 밝은 미래를 위한 정신건강증진센터 공개강좌 현장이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학교에서 시를 써.